안녕하세요. 세종한국어 일 비 사과 두 번째 시간입니다. 더 큰 사이즈는 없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어, 큰 사이즈 얘기할 때 형용사의 변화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럼 오늘 두 번째 문법은요. 어, 씁니다, 봅니다에 관해서 공부하게 할게요. 문법 두 번째 문법이에요. 동사, 형용사 플러스 봅니다, 씁니다 해요. 여러분 동사도 되고 형용사도 돼요. 그런데 대답해요, 씁니다예요. 질문해요, 씁니까 해요. 씁니까? 서술하거나 물을 때 사용해요. 질문할 때 해요. 큰 가방 있어요? 큰 가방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얘기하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얘기해요. 오늘 회의는 몇 시에 합니까? 다섯 시에 합니다. 이야기하죠. 네. 오늘 문법에서 받침이 있어요? 씁니다. 받침이 없거나 없어요. 받침이 리을이에요. 그러면 봅니다. 말해요. 자, 먹다 어떻게 할까요? 먹다. 먹 받침 있어요? 먹습니다. 사진을 찍어요. 찍다. 사진을 찍다. 찍습니다. 있다. 있습니다. 좋다. 좋습니다. 보다. 봅니다. 크다. 큽니다. 예쁘다. 네, 예쁩니다. 놀다. 네, 놉니다. 이야기해요. 저는 딸기를 좋아합니다. 딸기를 좋아합니다. 주말에는 친구하고 영화를 봅니다. 영화를 봅니다. 이야기하죠. 그림을 보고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무엇을 합니까? 밥을 먹습니다. 밥을 먹습니다. 일 번. 무엇을 합니까? 네, 잠을 잡니다. 이 번. 무엇을 합니까?
네, 책을 읽습니다. 삼 번 무엇을 합니까? 음악을 네, 맞아요. 듣습니다. 사 번 무엇을 합니까? 빵을 만듭니다. 여러분, 무엇을 합니까? 라고 질문하네요. 지금 무엇을 합니까? 무엇을 합니까? 무엇을 합니까? 기억하세요. 질문 중요해요. 여러분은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어요? 음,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 우리 이 친구 글 읽을게요. 제 꿈은 요리사입니다. 저는 요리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네, 우리의 무엇을 하고 싶은지 우리도 쓰세요. 써, 써보세요. 쓰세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보내면 선생님을 볼게요.
일 번. 유진 씨가 옷가게에 갔어요. 점원과 유진 씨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손님, 어떠세요?
좀 작아요. 더 큰 사이즈는 없어요?
죄송합니다. 이 바지는 큰 사이즈가 없어요. 그럼 저 바지는 어떠세요? 저건 큰 사이즈가 있어요.
네, 좋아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잘 들었나요, 여러분? 옷가게에 갔어요, 유진 씨가. 점원, 물건을 파는 사람이죠. 점원과 유진 씨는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유진 씨가 무엇을 해요? 음, 네, 바지를 사요. 바지가 어땠어요? 바지가 작아요. 그래서 큰 사이즈를 물어보고 있어요. 그렇죠? 발음 있습니다. 있습니다요. 있, 시옷이 두 개는 디귿 받침 발음이 나니까 있 맞고요. 씁니다에서 씀, 무 발음이 나죠. 왜요? 있습니다. 받침 그, 드, 브는요. 니은하고 미음을 만나서 응, 느, 무 발음이 나요.
어, 예를 들어 한국말이에요. 점 두 개가 있잖아요. 이건 길게 말하는 건데요. 한국말이에요. 한국말, 한국말, 한국말. 비가 옵니다. 옵니다. 비빔밥을 먹습니다. 먹습니다. 내년에 한국에 갑니다. 갑니다. 무 발음이 났죠. 갑니다. 누리 쇼핑몰에 대해 쓴 글이에요. 누리 쇼핑몰은 어떤 곳일까요? 저는 누리 쇼핑몰에 자주 갑니다. 누리 쇼핑몰은 집 근처에 있어서 좋습니다. 누리 쇼핑몰에는 옷가게하고 신발 가게가 있습니다. 예쁜 옷하고 가격이 싼 신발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리 쇼핑몰에서 옷하고 신발을 많이 삽니다. 일 번. 이 사람은 어디에 자주 가요? 누리 쇼핑몰에 자주 가요. 이 번. 누리 쇼핑몰에는 무엇이 많아요? 음, 누리 쇼핑몰에는 예쁜 옷하고 가격이 싼 신발이 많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질문에 답하세요. 우리 집 근처에 한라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한라 전통시장에는 과일 가게하고 채소 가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쁜 옷 가게, 신발 가게도 있습니다. 한라 전통시장에는 물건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싸서 항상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과일하고 옷을 자주 삽니다. 여러분도 영상을 멈추고 한번 읽어보세요. 네. 이 사람 집 근처에 무엇이 있어요? 네, 한라 전통시장에 있습니다. 한라 전통시장에 왜 사람이 많아요? 음, 물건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싸고 싸서 항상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사람은 한라 전통시장에서 무엇을 자주 사요? 네, 과일하고 옷을 자주 삽니다. 세종한국어 일 비 사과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